네, 오늘은 이사야 사십칠 장 말씀입니다. 오늘 이 이사야 사십칠 장 말씀도 이사야서에서 한 세네 번 강조하고 있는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죠. 보통 이제 예언자들은 딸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처녀딸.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하나님 봤을 때는 너무 사랑스러운 한 여인, 이런 식으로 묘사를 했고, 여기서도 바벨론이라는 한 도시이기도 하고 제국이기도 한, 그리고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 그 바벨론도 하나님 보셨을 때 또 그, 그 존재를 그냥 예쁜 딸, 너무나 사랑스러운 딸, 그러니까 처녀딸, 가장 예쁠 때잖아요. 여인으로서 가장 예쁠 때, 그런 어떤 모습으로 묘사를 합니다. 근데 어찌 보면 온 세상은 하나님이 다 지으신 바 정말 하나님이 너무나도 보시기에 사랑스럽고 참 예쁘고 더할 나위 없이 존귀한 그런 자들이라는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나도 그렇고 또 뭐 저기 하나님이 재앙을 내려서 멸망하는 그런 영혼들도 하나님이 이 땅에 창조해서 내보내실 때에는 다 존귀하고 둘, 둘도 없이 예쁘고 아름다운 그런 존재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존재는 그렇게 존귀하게 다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마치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정말로 어, 자신을 창조한 어떤 영적인 부모와 같은 존재죠. 그 부모와 함께 에, 서로 교제하며 또 서로 사랑하며 서로 충성된 그런 삶을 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죠. 나를 창조하신 그분과 둘도 없이 서로 하나가 되어 연합되어서 하나가 되어 그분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의 본분이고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바벨론은 어땠느냐? 이 바벨론은 처음 창세기부터 바벨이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님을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높아지기 위해서 혹은 하나님과 같이 되기 위해서 탑을 쌓는 그런 영, 그런, 그런, 그런 상징, 그래서 결국은 혼란이 찾아오게 된 혼란, 그 혼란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런 어떤 자기, 자기, 자기 자랑에 빠져서, 자기 기만에 빠져서, 자기 만족에 빠져서, 자기 오만에 빠져서 살아가는 어떤 모습의 상징으로 어, 그때부터 쓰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 역사적으로도 보면 바벨론이라는 도시가 있고 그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바벨론의 제국이 이렇게 대제국이 형성이 돼서 나아가는데, 그 바벨론 제국이 바로 예루살렘을 파괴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을 무너뜨려요. 완전히. 근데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누가 위대한 지도자냐라고 했을 때 빠지지 않는 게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성전을 짓거나 성전을 위해서 기여하거나 공헌한 사람은 하나님이 아주 귀하고 존귀하게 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무너뜨리고 파괴하는 사람은 그 악의 상징같이 돼요. 그래서 이 바벨론 제국은 악의 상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아, 어찌됐든 우리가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기여하고 공헌한다면 그건 정말 역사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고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거. 그래서 성전을 지었던, 짓기 위해서 준비했던 다윗이나 또 성전을 완공했던 솔로몬이나 또 그 뒤에 이제 다시 성전을 재건했던 사람들이나, 그리고 또 뭐 헤롯이라고 하는 우리가 볼 때는 별로 썩 인정받지 못하는 유대인도 아닌 에돔 출신의 왕이지만 그도 어 그런 어떤 존귀함을 얻기 위해서 성전을 늘 증축하고 개축하는 일에 공을 들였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성경에서 악명 높은 것은 또 바로 이 성전을 파괴한, 성전을 없이 한, 무시한 이 바벨론 제국이야말로 정말 하나님께서 보복하고 심판할, 심판을 내려야 할 악의 상징으로 그렇게 예언자들에게 쓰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 제국에 의해서도 또 성전이 파괴가 되었죠. 그 파괴된 성전은 아직까지 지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바벨론이 성전을 파괴한 것처럼 바로 그 신약 시대에도 로마의 황제에 의해서 로마의 황제에서 성전이 파괴되고 이런 것들이 같은 어떤 맥락을 가져요. 그래서 제이의 바벨론이 됐죠, 로마는. 그리고 마지막 시대를 예언하고 있는 요한계시록에도 똑같이 요한계시록에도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에 바로 이 큰 성 바벨론에 대한 똑같은 예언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의 마음, 이 말씀에 이 바벨론에 대한 오늘 여기서 지어진 말씀을 똑같이 인용해서 그때도 그 바벨론을 그 여인으로 그리고 여주인으로 그렇게 묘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의 이 내용을 알아야 요한계시록에 말하고자 하는 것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언자들의 쓰는 용어들이 그대로 가서 쓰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시록을 이해하려면 이렇게 예언서를 알아야 됩니다. 다니엘서, 에스겔서, 또 그 스가랴 이런 성경들이 거기서 쓰는 용어들이 요한계시록에 그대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이해하려면 어떤 맥락에서 무엇을 말하고자 쓰여졌는지를 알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바로 그 너무나도 정말 예쁜 딸과 같은 바벨론이 결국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어, 로 말미암아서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들은 결국은 그 보좌가 없어지게 될 것이고 땅바닥에 티끌 아래 내려와 어, 엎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그 바벨론을 보고 어, 아리답다, 참 곱다라고 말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 그리고 어, 속살이 드러나고 결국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겉으로 아름답게 꾸몄지만 정말 그들의 있는 그 원래의 그 본 모습은 굉장히 욕망에 사로잡혀 부정한 그런 모습, 그 부끄러운 모습들이 그대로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마치 이 바벨론이라는 성이, 성이 한 여인으로 비유되었을 때는 그 부정한 여인으로 얘기를 묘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사랑스럽고 끌리고 그렇지만은 이 잠언서에서 말하는 그 음녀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다 모든 사람들이 그 매혹에 넘어가서 다 함께 음행을 저지르는 것처럼, 그것은 세상 권력의 민낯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 권력이 너무 매혹적이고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권력에 도달하고 싶은 거예요. 그걸 자기가 잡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지금 세상 정치는 겉으로는 정말 아름다운 말과 이상적인 말로 아름답게 우리를 매혹적으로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그들의 속살은 그 욕망과 그 부정한 어떤 막 그런 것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이 욕망 속에는 그것을 탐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탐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말한 것처럼 마키아벨리의 국가론 같은 데도 봐도 정말 할 짓 못할 짓을 다 합니다. 모르게. 그렇게 해서라도 권력을 잡고자 하는 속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는 것 자체가 세상 권력을 상징하는 것이고 또 그 권력을 속에서 어, 성공, 또 거기에서 누리는 온갖 사치들, 그리고 그들이 말로 내뱉는 모든 정책과 공약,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주문과 주술로 은유돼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그들은 그런 어떤 주술과 주문들, 그러니까 많은 미사여구들과 온갖 어떤 꿈에 부푼 그런 정책과 어떤 것들을 내세우지만 결국은 그런 말에 자기도 속아요. 자기도 속아서 자기 기만에 빠져가지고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의 상징이 바벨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일어날, 세워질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세우실 때 이 세상 권력의 부정함을, 악함을 심판하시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곳이 또 갈대아 지역이었기 때문에 또 딸 갈대아라고 이중적으로 반복해서 말합니다. 결국은 그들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보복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했고 하나님께 대항했고 결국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늘 우리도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와 또 교회를 세우는 일에 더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더 위대해지기를 바라고, 어, 정말로 할 수만 있다면 교회가 훼손되거나 교회를 무너뜨리거나 파괴하는 일에는 여러분들이 나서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더 안전한 길이고 복된 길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재앙입니다. 재앙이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결국 심판을 받는 바벨론은 그들의 오만을 드러내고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나뿐이다. 온 세상에 여주인 노릇을 했어요. 여주인 노릇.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여주인처럼 음, 군림하고 그 나름대로 자기 아니면 아무것도 제대로 될 수 없는 그런 어떤 행세를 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한날 갑자기 다 모든 것들을 잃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어, 그들이 그런 무너지는 것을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나라고 하면서 그 근원을 알지 못하고 결국은 무너지고 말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음, 초계와 같이 불에 타는데 한번 그러지 않기 위해서 온갖 주문과 주술을 내세운다고 할지라도 결국은 그들이 그 불, 그 불에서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또 그 여주인 밑에서 혹은 그 음녀 밑에서 함께 장사하던 자들, 그걸로 혜택을 보고 그 권력의 시녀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 권력의 밑에부터 온갖 것들을 얻어가면서 부와 사치를 누리는 자들도 결국은 그 성이 무너지니까 결국 다 뿔뿔이 흩어지고 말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확히 계시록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에 보면 똑같은 내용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의 끝, 끝에 세상의 권력, 그 부정한 모든 세상의 권력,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온갖 사치를 부리던 모든 자들은 결국 그 무너짐으로 인하여 크게 통곡하고 낭패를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게 하나님의 심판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바벨론은 항상 자기중심적인 어떤 우리의 모습, 우리 속에 숨겨져 있는 민낯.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바벨을 짓고 있고 어떤 사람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짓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 위에 우리가 모든 것들을 내 뜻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행하는 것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 위에 세우는 사람들이고, 그렇지 않고 자기가 중심이 돼서 자기가 인생의 여주인이 돼서 또 주인이 돼서 자기 하고 싶은 것들을 세우게 된다면 우리는 자기의 욕망과 야망을 세우는 바벨탑을, 바벨성을 짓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결론은 내가 인간적으로 정말 세상적으로 육신적으로 세운 집은 다 무너지게 될 것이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정말 순종함으로 지은 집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되어 요한계시록에서는 그 모습이 신부가 신랑을 위해서 단장한 모습처럼 이렇게 하늘에서 내려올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예루살렘 성을 지어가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두고 보기도 아까운 존귀한 자들이고 너무나 아름다운 존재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러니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께 정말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들여 그분을 섬기면서 그분 뜻대로 순종하여 정말 아름다운 결실을 맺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는 내가 세상의 중심이고 주인인 것처럼 이기적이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기뻐하는 대로, 내가 좋을 대로 행하였으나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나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며 창조주 하나님의 선한 뜻과 계획이 있음을 깨닫고부터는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나의 인생의 주인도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고 내가 섬겨야 할 유일한 왕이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고 이제는 내 뜻을 하나님 뜻에 맞추고 내 모든 생각과 내 하고 싶은 것을 하나님께 상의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죄사함 받고 새롭게 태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되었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해주시고 우리의 짓는 인생의 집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처럼 지어져 믿음으로 지어지고 신앙으로 세워져 하나님 앞에 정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마지막 날 하나님의 구원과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